그러니까 다른 종교는 뭔가 우리가 하늘로 올라갈 수 있다고 말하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오셨다고 알려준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게 왜 대단한 일이지? 이럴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을 읽으면은 아, 이게 이런 의미가 있구나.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아 프렌즈 장민혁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아에서 책을 만들고 있는 민경찬 편집장입니다.
비아 언박싱은 비아의 새로 나온 책을 소개하는 코너인데요. 책의 외형, 내용, 그리고 한방을 통해 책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책은 성육신, 하늘과 땅이 겹치는 경이라는 윌리엄 윌리몬의 책이네요.
네. 네. 네.
비아 언박싱 하려고 준비를 하다가 이게 무슨 시리즈지?
네.
생각해보니까 제가 모르는 시리즈더라고요.
이제 언박싱에서는 처음 소개하는 시리즈, 비아의 오랜 독자분이라면은 아주 반가워하실지도 모를 비아 문고 시리즈입니다.
오, 맞아요. 네. 오, 네. 그래서 이제 문고는 어떤 시리즈인가요?
비아 문고는 이 판형이 비아 시선들이 있잖아요.
네.
시선들과 비교를 하자면 시선들은 대가의 특성을 알 수 있는 소품. 근데 이제 비아 문고도 굉장히 좋은 저자들이 이제 로완 윌리엄스도 있고 이런 제임스 던도 있고 저 대가들이 쓰는데, 대가들이 평신도 교육을 의식하고 평신도 분들이나 신앙의 여정에 딱 입문하는 분들을 위해서 쓴 입문서입니다.
그래서 문고는 제 기억에는 어떤 그 학자들, 신학자들로 돼 있거나 아니면 어떤 주제들로 돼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크게 두 개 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인물이고 하나는 주제인데, 그 둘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책 등에 보시면 주제는 여기 이렇게 네모 표시가 돼 있어요.
네. 네. 네.
색깔 표시가. 근데 인물은 없습니다.
네. 아, 이렇게 표시가 돼 있으면 주제.
네. 네.
오.
네. <laughs> 그래서 없으면 인물.
<laughs> 그래서 제 문고판이 항상 되게 볼 때마다 아, 이거 뭔가 콘텐츠로 해보고 싶다 이렇게 욕심나는 책들이었어요.
네. 네.
이게 시리즈로 워낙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
네, 네, 네. 그게 그런 용도로 만든 거기 때문에.
아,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표지도 직접 디자인하셨나요?
전통적인 비아 문고는 패턴을 많이 해가지고 제가 스케치를 해서 그려주면 이제 손승훈 디자이너가 그걸 다시 그래픽화해서 이제 패턴을 만들곤 했는데, 지금 보니까 3년 만에 만든 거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 문고 시리즈가 오랜만에 나오네요.
3년 8개월 만에 <laughs> 만든 책이어가지고 오랜만에 새로운 좀 리프레시 하자는 기분으로 이거는 제가 그냥 그렸습니다.
오, 네.
그래서 말 그대로 성육신을, 하늘과 땅이 겹치는 경이, 이거를 그대로 이 땅을 상징하는 이거랑 이 땅의 하늘에서 빛이 내려와서 여기 딱 임한 것 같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네. 아, 네. 네.
맞는 것 같나요? 맞는 것 같나요?
<laughs> 네, 이렇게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네네네. 근데 여전히 구분은 되지만 뭔가 하늘에서 빛이 와가지고 그 경계를 이제 서서히 바꿔가는.
네. 저희 작년에 그 대림절 때 저희가 그 노래 만들어서 이렇게 같이 프로젝트 했었잖아요.
네. 네네네.
그때 제가 그 인용한 로완 윌리엄스 글의 가사도 하늘과 땅의 경계가 흐려진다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딱 그 대림절이랑 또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대림절이 작게는 예수님의 성탄을 이제 기다리고 기대하는 거지만, 사실은 좀 더 이제 그 심오한 차원에서 사실상 성육신 사건.
네.
그러니까 성탄은 결국 성육신 사건이잖아요.
네.
그 성육신 사건을 기다리는 거기 때문에 다분히 이 시즌을 의도하고 네.
네. 아, 그래서 딱 11월에 이렇게 맞춰서.
네. 그 내용상으로는 이 책을 보고 이제 성육신 사건의 의미를 되새기고 그거를 실질적으로 하루하루 하면서 묵상을 하는 게 대림절 기도노트.
네. 그게 다 연결이 되네요.
네. 어떤 면에선 성육신과 대림절 기도노트는 세트다. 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책의 내용으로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윌리엄 윌리몬, 그래서 이제 저한테 좀 익숙한 저자인데 그래도 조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윌리엄 윌리몬, 오래전에도 한국에서도 계속 사실은 꾸준히 소개되어 왔죠.
네.
하지만 이제 비아의 기억하라 내가 누구인지를, 그 다음에 오라 주님의 식탁으로 인해서 그 전까지는 스탠리하우스 꼬붕인 줄 알았다가 <laughs> 약간 독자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되고, 올해 나온 이제 IBP에서 나온 그 긴 제목의 책, 네, 네, 복음이, 네, <laughs> 아무튼 네, 알아서 찾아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뭐였지? 어. 아, 그거 제가 아까 IBB 마케터님 만나서 얘기했거든요.
네,
근데 그분이 책 내고 책 제목 기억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대요.
네, 네, 네.
그래서 책 제목 잘못 지었다고 사람들이 기억을 못하는 제목이라고.
어쨌든 윌리엄 윌리몬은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설교가 중에 한 사람.
네.
현대 사회에 맞게 설교를 번역해서 그리스도교 전통을 번역해서 하거나 조정해서 하려는 시도가 있고, 그것보다는 현대 사회의 어떤 얼터너티브, 대안이자 어쨌든 약간 저항하는 걸로서의 그리스도교 전통을 세우는 설교 전통이 있는데, 바로 후자에 해당하는 게 윌리엄 윌리몬입니다.
네.
총 저서가 아마 70권이 넘을 거예요.
아, 윌리몬의 책이요? 책을 엄청 많이 썼네요.
네, 그래서 엄청 많이 쓰고 엄청 다작가고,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동급인 것 같지는 않은데 여기 저희 저자 소개도 썼지만 유진 피터슨과 헨리 나우웬과 더불어서 개신교 목회자들이 가장 많이 읽는 그리스도교 저술가다.
네. 아.
이게 한국에서 약간 와닿지가 않을 거예요. 왜냐면 한국에서는 헨리 나우웬이 엄청나게 또 했다가 그 다음에 또 약간 유진 피터슨이 했다가 윌리엄 윌리몬은 사실은 그만큼의 여태까지 주목을 못 받았기 때문에, 하지만 미국에서는 이미 그만한 위상을 두고 굉장히 목회자들의 목회자, 약간 이런 걸로 굉장히 참조가 많이 된.
네. 네. 그러면은 이 책은 어떤 책인가요?
이 책은 말 그대로 성육신의 의미에 대해서 풀어내고 있는 책이에요.
네.
이 시리즈가 이게 Belief Matters라는 감리교 계열 출판사인 아빙돈 프레스에서 윌리엄 윌리몬이 기획한, 그러니까 책임 편집을 맡기도 한 전체 시리즈의 성육신 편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신자들한테 비아 문고의 컨셉과 유사하죠. 그러니까는 그리스도교 신앙의 핵심 주제들을 해가지고 제 기억엔 성육신, 그 다음에 삼위일체, 창조, 그 다음 성찬, 요 네 가지가 일단 나왔는데 그 중에 성육신 편에 해당하는 책입니다.
네. 네.
여기 난도 필진도 되게 좋은 게 그 창조를 쓴 게 후스토 곤잘레스예요.
오.
네, 그래서 나름 되게 좋은 필진을 가지고 썼는데 그 중에 성육신 편이고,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평신도부터 신학생 그리고 전문적인 설교자에게까지 누구나 다시 한번 곱씹고 되새겨야 될 성육신의 가치가 무엇인가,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해설하고 있는 책.
네. 그래서 저는 딱 책 봤을 때 느낌이 그 윌리엄 윌리몬의 목회자잖아요.
네.
그래서 본인 교회에서 한 4주 정도 성육신으로 뭐 특강을 합니다.
네.
해서 약간 성도들 앉혀놓고 막 얘기해주는 느낌?
네. 아, 맞아요. 아주 정확합니다.
그런 느낌. 네.
그러니까 윌리엄 윌리몬의 장점이죠.
음, 음, 음,
윌리엄 윌리몬은 모든 주제를 약간 거의 설교 톤으로 우리가 보기에 상대적으로 좀 낯설고 어려운 개념도 쉽게 풀어내는 탁월한 재능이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예화도 되게 잘 되고.
근데 네. 그래서 성육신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잘 풀어내고 있습니다.
음,
한국 교회에서 가장 낯선 개념이 성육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이 성육신이라는 거를 하려면 역설적으로 하느님이 무한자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분이다 라는 이해가 사실은 서구 사상, 서구 세계에서는 먼저 깔려 있고, 그러니까 우리로서 헤아릴 수 없는 분이 헤아릴 수 있게 스스로를 낮추셨다.
음, 음,
인간으로 오셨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너무 이게 말이 되냐.
네, 음, 음,
이래서 이 난해성과 낯설음과 동시에 경외감이 일어나야 되는데, 제가 그냥 저의 심증이지만 한국인들한테 하나님이 뭔가 신이 육신을 입는다는 생각이 그렇게 낯설지가 않아요.
네, 음,
일단 접신하고.
네. <laughs> 아, 그죠, 그죠.
<laughs> 네, 접신하고 그냥 약간 그렇게 뭐 그냥 하늘에 있는 분이 뭔가 어딘가에 있는 육신으로 들어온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음, 음, 음,
이런 개념에서 그런지. 근데 사실은 그거는 그리스도교가 하는 거랑 좀 다른 차원.
네네네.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지상 안에서 사실은 그때 신은 지상 안에 갇힌 신이고 진짜 지상에 매이지 않고 오히려 이 세계 자체를 창조하신 우리와는 좀 질적으로 다른 무한한 질적 차이를 지닌 존재가 스스로 자기를 비워서 우리와 같은 존재가 됐다.
음, 어, 맞아, 맞아. 음, 음,
이것의 의미가 이제 그리스도교의 주장의 핵심인데,
음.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하늘 어디 다른 공간에서 땅이란 공간으로 왔다 이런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차원이 이렇게 바뀌었다 이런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존재가 우리 피조물이 스스로 망각하고 있던 혹은 왜곡하고 있던 우리의 본래 모습을 몸소 보이셨다.
음,
이게 지금 성육신의 핵심 메시지고, 사실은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우리 개신교 분들은 십자가를 강조하고 부활이 있지만 어떤 차원에서 본다면 성육신이 그 모든 걸 포괄하고 있다고도 할 수 있는 거죠.
네네. 네. 음,
네.
음,
이미 당신의 뜻을 이 그런 존재, 무한한 존재가 여기에 들어왔다는 것 사실 자체가 이미 구원의 사역의 어떤 그 당신의 뜻의 그 구원, 우리를 회복시키려는 것의 정점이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굉장히 낯설고 근데 또 동시에 경이롭고 그렇게 되는 그것에 대해서 믿음의 응답을 요구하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뒤에 보니까 함께 읽으면 좋은 책 리스트가 있더라고요.
네네네.
이게 윌리몬이 쓴 건가요?
아, 제가 쓴 겁니다.
<laughs> 그죠, 그죠.
<laughs> 네.
그래서 처음에 윌리몬이 썼나? 하고 봤는데 다 한국 책들만 있어서 그 챕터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이게 또 약간 비아 문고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건데, 비아 문고는 기본적으로 이 해당 주제의 1차 가장 첫 손에 집어들 법한 책?
음, 음, 네.
이 주제가 궁금하면 가장 맨 먼저 들어갈 처음 읽어볼 가이드를 의식하고 만든 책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그리고 좀 더 어떤 단계별로 어느 정도는 그런 책들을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성육신도 그런 책들을 소개해 놓았고,
그러니까 제가 약간 되게 감동적이었던 게 그냥 목록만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책 목록만 이름만 이렇게 쭉쭉쭉.
네네, 네,
근데 거의 한 책마다 약간 거의 서평에 가깝게 이 책은 뭐 이런 이런 책이다 막 소개가 다 있더라고요.
네네네, 네. 제가 만약에 이 주제를 다시 접해서 평신도 이제 막 신앙의 여정을 들어온 분들이 읽는다면 그냥 저는 목록만 제시하는 거는 친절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음. 네.
아니면 좀 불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좀 약간 막막하잖아요.
음. 네.
이 책이 좋다고 하는데 어떤 면에서 좋다는 거지?
맞아, 맞아. 음. 음.
그리고 이 책에서 어디서 포커스를 맞추고 봐야 되지?
음.
그런 것도 저는 제시해 줘야지 충분한 가이드로서의 역할을 소임을 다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어,
칼바르트의 일테면 하나님의 인간성을 소개했는데
네.
조신학 전공하시는 분들은 그 책의 중요성을 알겠지만 이 책을 정말 집어들 법한 평신도분들이나 아니면 신학 초년생들이 봤을 때는 그 책의 의의가 뭔지, 그리고 여기서 바르트의 주장의 핵심은 뭔지, 그리고 바르트 신학 안에서 이 책이 차지하는 위상은 뭔지, 그런 것들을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다 조사해서 다 읽고 썼죠.
음. 네. 음. 음. 어. 네. 음.
정말 썼어야 되는데 못 쓴 책도 있어요.
음.
이를테면은 아타나시우스의 성육신에 관하여는 반드시 썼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아, 네. 음. 그때까지 소개를 쓰기에는
아니, 제가 1번으로 꼽아놓고 이거 일단 딱 나머지 거 다 읽고 쓴 다음에 해야지 한 다음에 지쳐가지고 <laughs> 여기다가 표기만 해놨어요.
네. 음. 아, 음. 아, 네.
신경의 형성을 소개하면서 고전적인 저작들 이러면서 아타나시우스의 성육신에 관하여 다 대표적이다.
음, 음,
근데 또 하나 아타나시우스를 못 다룬 이유는 아타나시우스 같은 고전적인 걸 다루면 그러면 안셀무스도 다뤄야지.
음,
하나님은 왜 인간이 다루는 것도 다뤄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그러면 또 이것도 또 다른 것도 다뤄야지.
음,
<laughs> 이게 끊임없이 하는데 그 정도 고전은 이제 좀 더 신학 오히려 이 책들을 다 소화한 다음에 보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언급만 해주는 걸로.
아, 저 약간 문고 시리즈를 이렇게 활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어떤 책 읽어야 될까 이런 댓글 항상 달리는 것 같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비아 문고 시리즈 중에 관심 있는 주제를 이제 한 권 뽑아서 읽은 다음에 여기서 이 책을 시작으로 또 추천한 책들을 이렇게 찾아서 읽어가면은 좋지 않을까.
네. 그렇죠. 네. 네네네.
네. 혹시 이 책을 읽는 팁이 있을까요?
이 책을 읽는 팁이요? 이 책은 일단 민영님도 좀 보셨겠지만 굉장히 잘 읽히는 책입니다.
음. 네.
이 책이
약간 믿고 보는 조합인 것 같아요.
네.
윌리몬 책의 정다운 번역가님.
맞아. 번역가의 존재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저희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윌리엄 윌리몬의 원서가 짜파게티라면 정다운 번역가님의 손이 닿으면 트러플 오일이 들어간 짜파게티가 된다.
음, 네. 네. 음, 네. 아, 오, 네.
네.
되게 고급져지는,
네. 그렇게 해서 원서의 그것을 잘 살리시면서도 거기에다가 약간 더 유려함과 섬세함과 그것을 잘 해주시는 번역이에요.
음, 네. 음, 네. 전 윌리몬 책도 다운님이 번역하셨.
비아에서 나온 윌리엄 윌리몬 책은 전부 다 정다운님께 부탁을 드렸죠.
음, 아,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이 책 가이드니까 정말 그 평신도분들은 정말 궁금한 주제에 대해서 만약 이 주제를 처음 아신다면 정말 시작을 처음에 이제 첫 여정을 첫 삽을 뜬다는 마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은 전문적인 독자분들은 초심으로 돌아간다?
네. 음, 음, 네. 음,
초심으로 돌아가서 나는 내가 이 주제를 이런 식으로 설명한다면 어떻게 설명할까? 윌리엄 윌리몬은 이렇게 설명했는데 내가 이거에 대해서 한다면 나는 어떤 은유를 줄 수 있을까?
네. 음, 음, 네.
어떤 예화를 줄 수 있을까? 네.
왜냐하면 교회에서도 뭐 이런 주제로 설교를 하거나 뭔가 성경 공부나 이렇게 교리 공부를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네네.
그럼 모임을 인도할 때 나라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접근해 보는 게 또 도움이 되겠네요.
네. 네네네.
그럼 이제 편집장님이 고르신 이 책의 한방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 책이 어떤 조직신학적인 어떤 엄밀한 사유를 보여주기보다는 우리가 약간 갈피를 못 잡았던 것에 대한 어떤 대략적인 윤곽과 그 느낌, 그리고 그 낯섦의 위력, 이거를, 그리고 그것에 이 성육신의 사건이 갖는 장엄함에 대한 감사를 일으키는데 굉장히 좋은 능력을 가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윌리엄 윌리몬이 맨 마지막에 성탄절 그 교회의 그것을 묘사하는 장면입니다.
네. 음,
먼저 약간 제가 다 읽진 않기 때문에 미리 설명을 덧붙이면, 성탄절 예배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명동성당 같은 데 가보면 평소에는 뭐 성당이나 교회 안 가던 사람들이 성탄절만 되면 유달성 반응을 보이면서 막 예배 드리고 미사 드리고 막 그러잖아요.
네. 음, 음, 네. 음,
그런 것에 대해서 윌리엄 윌리몬도 짜증을 냈다가 다시 한번 본인도 성육신의 의미를 대해서 생각하면서 이제 쓰는 게 나옵니다.
어, 음,
어쩌면 말입니다. 그들도 알았던 게 아닐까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몰려든 군중이 비록 함께 오 베들레헴 작은 꼴을 부르지는 못했어도, 그리스도교 신학에 대해 거의 아는 게 없어도, 그리고 성신교리에 대해 모르더라도, 그럼에도 그들은 교회가 기념하는 그 좋은 소식이 우리를 위한 좋은 소식이라는 막연한 감은 있었던 게 아닐까요? 교회는 대체로 그들의 삶과 동떨어져 있고 그들의 필요를 알지 못하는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은 복잡하기만 하고 자신들을 정죄하는 불가사의한 것이었을 테죠. 하느님은 저 먼 곳에 있는 모호한 수수께끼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밤 한 젊은 설교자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라고 말할 때 막연하고 모호하게나마 그들의 깊은 곳에서 이 선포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이해했던 게 아닐까요? 하느님에 관한 진리는 그분이 우리를 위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이 세상을 움직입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우리의 운명은 망각이 아니라 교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크리스마스의 인파가 몰려든 것은 이 때문입니다. 그들이 노래하며 눈물을 흘린 것도 이 때문입니다. 성육신의 경이가 왜 그처럼 마음 깊은 곳을 울리는지 온전하지 설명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추적해 오시고 우리와 인간성을 그 깊이와 높이를 온전히 공유하시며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살피시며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 자신도 용서할 수 없는 죄를 용서하심으로 우리가 진정으로 그분을 찾을 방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그분을 따를 수 있는 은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구원 활동은 완성에 이릅니다. 베들레헴 외양간에서 시작되었고 그분의 연민 어린 이적과 기사에서 선명히 나타났으며 갈보리와 골고다의 지옥을 견디신 영광스러운 부활로 인해 완성된 그 활동이 지금 여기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창조의 경이가 회복되고 하늘과 땅이 한데 어우러져 불가분의 연합을 이룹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계를 향해 전해야 할 가장 중요한 말입니다. 우리는 이 성육신의 장엄함을 선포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제 성육신의 장엄함이 뭔지 글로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다른 종교는 뭔가 우리가 하늘로 올라갈 수 있다고 말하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오셨다고 알려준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게 왜 대단한 일이지? 이럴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을 읽으면은 아, 이게 이런 의미가 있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윌리엄 윌리몬의 성육신, 하늘과 땅이 겹치는 경이라는 책을 살펴봤는데요.
네.
저도 이 성육신 교리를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기독교 조직신학 여러 챕터들이 있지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
아, 네.
이게 기독교에서 정말 가장 감동적인 메시지가 아닐까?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를 진짜 몸소 보이신 사건이어서 이 성육신이란 말 자체에 대해 감동이 있는 것 같은데 또 이거를 윌리엄 윌리몬이 풀어내는 얘기로 들을 때 감동이 있는 것 같고 또 좀 깨닫게 되는 다양한 의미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대림절 기간에 저희가 대림절 기도노트로 묵상도 하지만 또 그 대림절과 성탄절의 가장 핵심 주제인 성육신의 의미에 대해서도 이 책으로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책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